아름다운 비상이 시작되는 곳, 수원여자대학교.
안녕하십니까, 프로바이크핏 손경환입니다. 오늘은 땅콩 그래프를 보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그래프가 뭐냐면요, 페달링 토크 그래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피팅에 관심이 있거나 페달링 관심이 있는 분들이 그 해외 사이트라든지 또 국내 또 홈페이지 또는 피팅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끔 보여주는 그 내용들을 포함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분위기를 좀 바꿔서 제가 대학에서 온라인 강의하듯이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을 한번 보면요. 위에 있는 이 페달이죠. 페달의 이 각도에 따라서 토크의 크기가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밑에 0도에서부터 90도, 180도, 270도, 360도는 페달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그 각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페달이 이렇게 3시 방향에 가 있을 때 토크가 max다. 또 마찬가지로 반대쪽 페달이 3시 방향에 왔을 때 토크가 max점에 올라온다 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있는 것이 페달이고요. 그리고 요 쭉 내려와서 이렇게 있을 때 그 토크의 미니멈 값에 해당된다. 아예 힘을 주지는 않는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소개할 이 땅콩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 땅콩 그래프는 어디에 근거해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냐면 방금 보셨던 이 그래프에 의해서 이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나오는 건데, 지금 이 왼쪽 위에 보면 화살표가 있고 아래쪽에도 화살표가 있잖아요. 이것은 이제 회전 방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회전 방향은 지금 이제 현재 얘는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이 되고 있고, 반을 딱 잘라서 왼쪽은 왼발, 오른쪽은 오른발입니다. 그래서 왼쪽 발인 경우에는 요 맨 위에 있는 여기 요 점이 0도가 되는 거고요. 오른쪽 발인 경우에는 이 아래쪽 요 부분이 0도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겠죠? 그래서 0도에서부터 쭉 와서 90도, 180도, 270도, 360도로 올라오는 거고요. 반대로 오른발인 경우에는 0도, 90도, 180도, 270도 이런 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방향은 이해가 되셨죠? 간혹 이제 뒤에도 나오겠지만 이 방향이 반대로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나오는 거고, 이게 지금 화살의 과녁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안에 보이는 것처럼 이것은 이제 토크의 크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100W, 200W, 300W, 400W 이렇게 토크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것이 왜 땅콩 모양이 된 거냐 하면 실제로 중간에 이 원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는 거지요. 되어 있어야 하는 거지만 두 개의 원을 합치다 보니까 이런 땅콩 모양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왼쪽 발에 회전하는 값, 그러니까 아마도 요쯤은 최소값이 될 부분이고 여기는 최대 토크 값일 겁니다. 또 반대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보면 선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ATA, 그러니까 Average Torque Angle. 그래서 왼쪽 발의 토크의 평균 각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반대쪽 발도 마찬가지, 오른발도 토크의 각도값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일반인들 피팅을 전혀 안 해보셨거나 이런 토크 테스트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 테스트를 해보면 이런 땅콩 <laughs> 모양이 안 나옵니다. 뒤에도 보여드리겠지만 안 나오고 이상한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토크 앵글 값이 보통 우리가 110도 내외 정도의 토크 앵글을 만들어내면 어느 정도 유효한 적절한 페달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겠죠? 혹시 모르시면 화면을 좀 돌려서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들이 나오는 겁니다. 얘는 지금 회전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그림도 구글 검색을 통해서 보면 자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뭐 대퇴이두, 대둔근, 전경골근 뭐 등등 가자미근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 회전하는 각도에 따라서 어떻게 쓰여지는 건가에 대한 설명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대략 전체적인 힘의 크기는 이런 각도 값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그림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어요. 이런 그림은 어떻게 보여지냐면 지금 자, 이렇게 여기 선을 하나 표시해 놨는데 이것은 슈즈의 각도예요. 슈즈의 각도가 이렇게 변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110도 방향 정도도 슈즈의 각도니까 조금 뒤꿈치가 아래쪽으로 내려오죠. 예, 슈즈의 각도고. 그리고 이 빨간색처럼 이 방향으로는 지금 화살표가 있지 않습니까? 화살표의 크기에 따라서 힘의 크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발을 밟는 방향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뒤꿈치가 들려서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돌아오는 리커버리에서는 뒤꿈치가 들려 올라오고 힘의 크기는 점점 점점 줄어들죠. 줄어들어서 이제 큰 힘을 쓰지 않은 과정에서 상사점에서 내려올 때 이 페달링하는 방향을 지금 화살표로 표시하고 있는데 정하방이 아닌 것으로 보이시죠? 정하방이 아니라 전면 사선으로 하향 방향으로 누른다. 이렇게 누르려면 사실은 결국은 뒤꿈치가 아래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슈즈의 각도, 발의 각도, 그리고 이것은 힘과 그 다음에 페달링 방향. 우리가 아래쪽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고 제가 이전에 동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이는 그래프도 마찬가지예요. 예, 위에 있는 사람의 그 다리마다 이제 근육의 이름들이 쭈루룩 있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지금 아래쪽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 각도예요. 이제 앞에 있는 그림들 다 보셨으니까 이 각도 값에 대한 이해는 금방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0도, 90도, 180도, 270도, 360도까지. 그래서 그 각도별 이 근육의 쓰임새들에 대한 설명들이에요. 자, 이것은 제가 이제 가끔 사용하는 그 스핀 스캔 그 프로그램인데요. 그 RaceMate 1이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이것은 방향이 반대예요. 지금 처음에 보여줬던 요것은 위쪽에 있는 것은 방향이 시계 반대 방향이지만 이 소프트웨어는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원들은 토크의 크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왼발, 오른쪽에 있는 것은 오른발, 그리고 빨간색으로 보여주는 것이 ATA, Average Torque Angle. 그래서 여기 보면 ATA 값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왼발은 114도, 오른발은 112도. 그리고 이 스핀 스캔의 토크가 걸리는 힘의 평균 값들을 여기다 표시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건 뭐 소프트웨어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인들의 그 땅콩 크기는 요 정도 됩니다. 예, 이 정도 되고요. 어쩌면 이거보다 클 수 있지만 시간이 오래 지속적으로 이 스핀 스캔을 해보면 일반인들은 요 정도 크기 사이즈의 토크 크기가 나오고, 요 정도 사이즈가 이제 그 뚜르드 프랑스 같은 그 투어 라이더들, 프로 선수들의 크기가 요 정도 나옵니다. 토크 값이 좀 다르죠, 일반인들하고. 그리고 이것은 이제 트랙 경기를 하고 하는 그 자전거 프로 선수들의 땅콩 사이즈입니다. 보시기에도 다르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나올 것 같습니까? 이게 되게 궁금하시죠? 한번 해보시면 참 좋겠다. 아마 이제 많이 해보셨을 것 같기도 하고, 그 최근 가민사에서 나온 그 페달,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네요. 그 페달에도 보니까 이 페달 자체에 센서가 있어서 토크를 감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와 흡사한 그림이 나오는 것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봤는데 아마 알고리즘은 비슷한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 보십시오. 왼쪽 위에 있는 것은 트랙 스프린터, 그 다음에 오른쪽에 위에 있는 것은 투어 라이더, 그리고 왼쪽 아래에 있는 경우에는 이 추월, 팀 추월 선수들의 이 그 페달링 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TT, time trial 자전거를 타는 선수들의 땅콩 모양입니다. 일단 땅콩의 크기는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각도는 거의 비슷한 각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누르는 힘, 당기는 힘을 다 같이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에서 당기는 힘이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보통 동호인들은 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가운데 지점에 있는 부분이 뭐냐면 당기는 힘에 해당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이 프로 선수들처럼 당겨버리면, 이렇게 당겨버리면 사실은 일반인들의 그 무릎 주변의 인대나 근육들이 견디지 못하는 것으로 저는 보통 알고 있어요. 부상도 아주 잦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보여지는 것처럼 선수들은 땅콩 모양이 좀 이렇게 두툼한 땅콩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서부터 실제로 일반인들 피팅을 하는 과정 중에 그려졌었던 땅콩 모양을 잠깐 보여드리면, 자, 요렇게 됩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이 피팅 전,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피팅 후의 땅콩 그림의 차이예요. 확연히 다르죠. 그래서 좌측에 있는 것은 그 페달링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돌렸을 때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깜짝 놀라죠. 대부분 이렇게 보면 아니 도대체 내가 이렇게밖에 안 되나? 그런데 이제 한 20, 30분 트레이닝을 좀 하고 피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 그림 볼까요? 예, 그 다음 그림도 마찬가지로 보니까 페달링을 하는데 지금 이 좌측 우측 그림의 차이는 뭐냐면 좌측에 있는 그림은 페달링은 일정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힘을 줘야 되는 힘점의 각도가 잘 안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은 저 몇 도에 나와 있냐면 90도 정도 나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110도 또 한 120도 요 정도 선에서 이 각도가 나오면 좋은 페달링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팅 전에 이 페달링 하는 상태, 그 다음에 피팅 후의 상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어때요? 예, 웬 바람개비 이렇게 해도 나옵니다. 예, 바람개비 같은 모양도 나오고 꽃도 나오고 클로버도 나오고, 이 피팅 전에 이 페달링을 해보면 본인이 페달링을 얼마나 어떻게 해오고 있는지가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었는데 또 이것도 역시 피팅을 진행하면서 이런 모양으로 바꿔놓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피팅 전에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좀 작은 반면에 그러니까 토크를 제대로 주고 있지 못하는 거죠. 페달링에 힘을 못 주는 상황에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어느 정도의 사이즈를 두고 만들어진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땅콩 그림 별로 어렵지 않죠. 예, 그리고 이걸 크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보통 일반 동호인들이 아는 범위 내에서의 땅콩은 이렇게 두툼한 땅콩이 아니고요. 그냥 팔자 정도의 그리고 그 다음에 ATA, average torque angle 값만 잘 만들어내면 무리 없는 페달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땅콩 그림에 대한 땅콩 그림을 보는 방법을 말씀을 드린 이유는, 자, 그 다음 영상은 제가 페달링에 대한 영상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것과 <laughs> 이것을 붙여놓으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만 좀 짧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땅콩 그림 보는 방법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